시작부터 영상이 이상하다. 무슨 컨셉일까? 영화 파묘의 영향이었을까? 닥터배는 몰랐겠지만 제작진은 이때부터 이번 컨텐츠에 대한 불길한 느낌이 생기기 시작했다. 아프리카에 다녀온 비행기 티켓에 아직 잉크도 안 말랐는데 또 어디를 가는 걸까?
네, 오늘은 또 특별하게 용산역에 와서 KTX를 타고 또 멀리 목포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밥도 못 먹고 나왔는데 건강한 사람들이야 메뉴 고르는 관점이 맛이겠죠. 네, 근데 저는 그러면 안 돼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닥터배는 고지혈증 환자이다. 그래서 식생활 습관이 중요하다.
이게 또 왜 그러냐면 일단 뭐 맛도 괜찮죠. 그리고 이게 단백 함량이 많다 그래요. 필수 아미노산. 네. 밥을 먹었으니까 커피나 한잔 해야 되겠다. 아메리카노 하나만 주세요.
따뜻한 걸로 드릴까요?
따뜻한 거. 커피에 관련된 얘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커피와 콜레스테롤과의 관계.
말이 또 길어진다.
그래서 내 삶의 질을 위해서 어떻게 할까? 그래서 먹기로 했죠. <laughs> 약을 먹으면서. 지금 내가 서 있는 곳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풍경을 만나야 될 때가 있죠. 그래서 기차를 타고 창밖으로 멀어지는 도심의 번잡함을 보면서 사색에 잠기면 우리 마음속에 있는 번잡함도 함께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깊은 잠에 빠졌던, 아니 사색에 잠겼던 닥터배가 복도로 나왔다.
제가 얼마 전에 아프리카 빅토리아 호수에 있는 병원선에서 의료봉사를 하고 왔거든요. 거기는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자비로 봉사를 하러 옵니다. 이번에 거기서 미국에서 온 한 청년을 이렇게 보게 됐는데 생물학을 전공했더라고요.
So first of all, when I was back at home, I thought Africa was going to be really dangerous and dirty and kind of a scary place.
그 친구가 갑자기 나한테 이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의사 입장에서 신약성경에 나오는 예수의 병 고치는 그런 일을 어떻게 생각하나요? 하냐고요. 과학을 하는 입장에서 고민이 많았던 것 같더라고요. 사실 저도 젊었을 때 성경에서 병 고치는 그런 부분들이 비과학적이거나 또 비합리적이고 또 때로는 모순되는 생각도 좀 들고 그래서 또 힘들었을 때도 있었죠. 그래서 생각날 때마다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마지막 역인 목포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가려고 하는 섬이 배가 벌써 끊겼나 봐요. 그래서 인근에서 잠을 자고 그리고 내일 아침 일찍
닥터배가 도착한 곳은 신안에 있는 송공항 선착장이다. 이곳에서 배를 타고 기점 소악도를 갈 계획이었는데
아이고, 결국은 결항됐구나. 밤에 바람이 엄청 불더니 <laughs> 꿈자리도 좀 뒤숭숭하고.
시작부터 불길했었는데 간밤에 태풍으로 배가 결항되었다. 영화 파묘를 재미있게 본 후유증이 크다.
저기 멀리 천사대교가 보이는데, 그래서 온 김에 기차에서 제가 했던 얘기도 있는데, 그마저 마무리하고 가야죠.
다행히 타고 온 버스를 다시 탈 수 있었다.
새벽부터 배 타러 왔는데 배도 못 타고 날씨는 춥고 힘들어 죽겠네. <laughs> 갔던 버스로 다시 이제 돌아왔는데 여기 식당이 있을까 그러고 찾았더니 여기가 문을 열었어요. 여기가 앞에 천사대교가 되게 유명하던데 버스를 타고 한번 가보고. <laughs> 천사대교 넘어가는 거 맞죠? 네.
이제서야 해가 뜨기 시작한다.
천사대교 꽤 기네요. 7.2km. 신안군이 1004개의 섬들로 이제 구성됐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제 사람이 사는 데가 한 70개가 되고 무인도까지 다 합치면은 1025개의 섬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상징적으로 천사라고 하는 이걸 이제 표방을 한 것 같아요. 또 신안군 하면 또 유명한 것이 섬티아고 순례길. 예수 12제자의 이름을 따서 그 섬 안에 교회들을 만들어 놨죠. 그래서 오늘 좀 아쉽긴 하네.
12명 사도의 이름을 딴 12개의 자그마한 교회가 있는 아름다운 기점도와 소악도를 방문하는 것이 오늘의 계획이었는데 못 가게 된 것이 너무 아쉽다.
버스를 타고 종점까지 왔어요. 탁 트인 게 좋다. 제가 이제 이렇게 소개해야 될 내용들이 있는데 바람이 진짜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여기서 하기는 좀 그렇고 카페가 있더라고요. 저기 가서 잠깐 시간을 좀 내려고 합니다. 기차에서 하던 얘기를 여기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에 나오는 예수의 질병 치료가 가능하냐 또는 과학적이냐를 논하기 전에 먼저 성경이란 책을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책이 그 쓰여진 목적이 있기 때문이죠. 성경은 왜 쓰여진 책일까요? 성경은 문학서적일까요? 아니면 역사서적일까요? 아니면 의학서적일까요? 또 아니면 예수의 일대기를 다룬 위인서적인가요?
아마 그 어느 장르에도 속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 모두가 이미 상식적으로 알고 있다시피 신약 성경은 기독교 신앙인들이 자신들의 신앙을 고백하고 기록한 책이죠. 단지 집필 저자에 따라서 때로는 역사서처럼, 때로는 문학서처럼, 때로는 기행문처럼, 그리고 때로는 일기처럼 기록 당시의 저자의 상황에 따라 쓰여진 것뿐입니다. 즉, 신약 성경은 예수와 그의 제자들의 신앙에 관한 그들의 삶을 기록한 책이지 그 목적은 역사적 기록도 문학 창작도 과학적 증명을 위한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점을 명확하게 알고 넘어간다면 그렇게 고민할 부분이 많지 않다고 생각해요. 사실 성경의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의 질병 치유 사건들을 현대의학적, 과학적 관점에서 판단하는 것은 매우 복잡한 문제입니다. 또 저는 의사이기 때문에 더 어렵고 더 조심스럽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의 시대이기 때문에 현대의학의 관점과 동일하게 사안을 판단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기록된 것 중에서 인류 역사상 가장 초기의 의학 시스템 중에 하나는 고대 이집트인데요. 고대 이집트의 파피루스에는 외과수술, 약물 치료와 같은 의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같은 기록에 마법과 주문에 관한 무속적인 영적 치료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서양 의학의 기초를 형성한 고대 그리스는 이집트와는 좀 다르게 의학을 철학적 관점에서 접근했고요. 질병의 원인을 자연에서 찾았습니다. 특히 의학의 아버지로 알려진 히포크라테스는 질병이 신의 처벌이나 마법이 아닌 자연적 원인에 의해서 발생했다고 주장했는데요. 고대 그리스 의사들은 환자의 증상을 자세히 관찰하고 기록하는 것을 중요시했는데 오늘날의 진단 과정과 유사한 방식이죠. 이 식의 의학적 사고와 실천은 후대의 로마 의학과 중세 유럽의 의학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고요. 현대의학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예수의 질병 치료에 대한 기록은 신약 성경 중 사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복음서가 기록된 시기가 대략 기원 후 70년에서 100년 사이로 추정합니다. 이 시대 예수가 살았던 이스라엘은 로마가 지배하던 시기였는데요. 예수를 사형에 처한 것도 당시의 로마 당국이었죠. 재밌는 사실은 로마는 로마 제국의 확장으로 인해서 수많은 전쟁을 했는데 이미 그 당시에 전쟁터에서 부상당한 병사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야전병원을 갖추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경험을 통해서 외상치료와 수술 기술의 발전을 촉진했다고 하네요. 이런 역사적 배경에서 신약시대 이스라엘의 의학 수준을 간접적으로나마 가늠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예수가 어떤 교육을 받았느냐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하지만 아쉽게도 예수의 학력과 스펙에 대해서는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기록된 예수의 가르침으로 볼 때 예수는 평범한 수준의 사람은 아니라는 것은 충분히 추정해 볼 수 있겠죠. 성경의 사복음서에 기록된 예수의 치료 기록을 살펴보면 나병 환자, 즉 한센병 환자를 치료한 기록이 있고요. 귀신 들린 자들을 치료하였고요. 출혈병에 걸린 여인을 치료한 기록도 있고요. 눈먼 자, 즉 시각장애인을 치료한 기록도 있고요. 벙어리 귀신 들린 자도 치료한 기록이 있고요. 다리 저는 사람도 치료하였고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도 치료한 기록이 있고 결정적으로 나사로를 포함한 야이로의 딸을 죽은 뒤 살린 기록도 있습니다. 내과, 외과, 정신과, 산부인과, 소아과, 안과, 이비인후과 등 거의 모든 진료과의 치료 기록이 성경에 있습니다. 단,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은 아직까지 현대의학에서 분류하는 진료과는 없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예수의 치료 기록을 평가절하하고 신뢰하지 않는 쪽의 주장은 과학적으로 기적은 존재하지 않는다가 가장 큰 근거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그 주장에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기적이 있다는 것에 동의한다는 것이 아니라 아직까지 인간들의 지식이 이해할 수 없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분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의학적으로도 합리적으로 설명하지 못하는 임상 사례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호흡이 멈춰서 의사가 사망 선고를 한 이후에 오랜 시간이 지나서 다시 호흡이 돌아온 환자의 사례도 전 세계적으로 많이 있었고요. 암 같은 종양들이 치료 유무와 상관없이 저절로 사라진 경우는 비일비재하지요. 이외에도 많은 경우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자연적인 치료 상황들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그 현상들을 모두 과학적이지 않다고 부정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저는 그것을 기적이라고 표현하는 대신 아직까지 인간의 과학 수준이 도달하지 못하는 절대적인 영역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예수의 치료 상황으로 돌아간다면 저는 현대의학적 관점에서 예수를 통한 치유가 가능했던 몇 가지 이유를 추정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전적으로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 점은 감안해서 들어주세요. 첫째, 심리적이고 정신적 영향에 의한 치료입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심리적, 정신적 상태가 신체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인정하고 있는데요. 이는 위약 효과라고 하는 플라시보 효과로 인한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플라시보는 기쁨을 주다 혹은 즐겁게 하다라는 라틴어에서 유래한 말인데, 오랜 질병이나 심리 상태에 영향을 받기 쉬운 질환일수록 플라시보 효과가 더 커질 수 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희망이 그들의 정신 상태를 긍정적으로 변화시켜서 신체적 치료를 촉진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우리 충분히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둘째는 종교적인 부분에 의한 영향입니다. 현대의학은 주로 물리적 질병의 치료에 초점을 맞추지만 많은 의료 전문가들이 다양한 임상 경험을 통해서 환자의 영적인 요소와 건강 사이의 연관성이 있다고 인정합니다. 당시 로마의 압제로 인해 고통받는 평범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 영적인 평화와 내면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었다면 이것은 예수님을 가까이서 만나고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의 건강은 호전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시점에서 성경에 기록된 치유 사건들을 이해할 때 당시의 문화적, 역사적 배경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당시에는 현재와 같은 의학적 지식이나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의 치료 사건을 현대의학으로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기록 자체가 의학적 관점에서 볼 때는 환자에 대한 사전 정보가 전혀 없었기에 이를 두고 맞다 틀리다를 논하기에는 더더욱 부적절하다고 봅니다. 또 일부 사람들은 성경적 치유 사건들을 상징적이거나 은유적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해석은 신앙적이거나 신학적 관점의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언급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저의 결론은 현대의학의 관점에서 성경적 치료 사건을 이해하려면 과학적 지식과 함께 또 역사적, 문화적 요소를 함께 고려하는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과학적이지 않다는 이유로 신앙적인 요소를 무시하거나 반대로 믿음의 영역이라고 과학적 견해를 무시하는 것 또한 현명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두 영역은 대화와 이해를 통해서 인간 경험의 다양한 측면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과학은 자연세계를 이해하는 데 강력한 도구이지만 인간 경험의 모든 측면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너무 이야기가 길어졌네요. 오늘의 제 얘기가 이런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